자, 들어가자.
얼마인 거야 이게? 어디?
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하늘의 공수.
Flying turret 뭐야? Flying turret.
Flying turret. 신기한 게 서울 지하철 일 호선은 뭐 그렇게 빌런들이 모이는 거야? 거기 뭐
일 호선이 엄청 길잖아.
음.
역도 엄청 많잖아.
많아 많아 많아.
어, 그래서 분포도 차인 거야.
분포도 때문이 맞는 것 같아.
어.
왜냐면 게임 같은 것도 보면은 약간 롤에 정신병자들 많거든요.
그만큼 유저가 많다는 얘기잖아.
어, 그치 그치 그치.
맞아,
그치, 그치.
어, 그렇지 그렇지. 아 근데 내가 아는 일 호선 빌런만 해도 뭐 자르반 육십사 세, 투피엠 빌런 뭐야 이게?
투피엠 빌런.
투피엠 빌런 몰라?
뭔데?
지하철에서 춤추면서 자기 혼자 귀에 이어폰 끼고
어.
어깨는
아 그래?
그거 자존감 높이려고 훈련한 거래 거기서.
어. 아 자존감 높이려고? 아 근데 지 자존감 높이는 거를 왜 남한테 피해를 주면서 진짜 빌런이네.
어.
근데 거기 주변 사람들 다 즐겼어 막.
어,
아 진짜? 아 그러면 즐거움 좋네.
그거.
빌런이 아니라 버스킹이었네 그 사람은.
어,
버스킹이야 그 사람은.
그래.
예술.
이게 바로 서울의 문화생활이라고.
음.
아, 그렇구나.
아, 나 서울 어, 좋은데 서울?
진짜 빌런은 단소살인마 같은 분들 있잖아.
안 때렸어.
단소
아, 너 누구야?
앉아.
Who are you?
Sit down.
그분은 이제 영어 학습 시켜준다고. 너 누구야? 이랬는데 못 알아듣는 거 같으니까 Who are you?
Who are you? お前は誰?
お前は誰?
우리 그 자르반 육십사 세랑 일 호선 빌런 능력 같은 거 만들어줘.
일 호선 빌런 아는 거 많거든요.
그 스킨이 굉장히 화려해져.
금색 옷 입어, 금색 옷 입어.
금색 옷 입어.
발광 발광 효과.
어.
음, 발광 효과에다가. 음.
그게 끝이야 근데.
<laughs> 아무것도 없어.
단소살인마는 단소 불면은 뿌뿌뿌 하면서 다른 사람 능력 이름 나와.
어, 너 누구야?
Who are you?
Who are you?
때리면은 채팅창에 로그 뜨는 거지. 안 때려.
<laughs> 능력 아무 때서나 그냥 뽑으면 되나요? 오늘 업데이트 있나요?
패치 있는데 능력이 매번 안 떠가지고 본인이 읽어보고 뭔가 달라졌다 하면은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아 이게 뭔가 짜잘 패치구나, 능력 패치.
네.
네네.
아이고 아유 나 이거 모르고 열었다.
아, 아, 예, 예. 그거 거기서 보면 안 되지. 아, 이거 완전 망했네. 최케빈 때문에. 아, 이거.
아니 나 글씨를 안 봤어 지금. 처음 뽑은 거야 이거.
아, 그래?
음.
중간 거.
아 근데 나 이거 능력 모르겠는데?
뭔데 뭔데 내가 읽어줄게.
나도 읽어줄게.
어?
내가 해석해줄게.
아, 아니야.
내가 해석해줄게.
내가 해석해줄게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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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에치치 내가 제일 잘 봐줄 수 있어.
맞아, 연비가 문과야.
맞아.
문과야?
문과라고? 문과겠지.
그래, 그래서 이번에 연비 이번에 노량 보러 간대.
문과야로.
뭐.
노량.
수염 있는 놈들을 모두 죽여라.
이 문과야로.
자, 가겠습니다.
가자.
흠. 흠. 하.
벌써 주민이 나왔네.
어 잠깐만, 저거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저 목소리에 관련된 직업인 거야.
징징이야?
그건
조용히 해.
아,
어?
칠일사오삼 님 별풍선
칼 들고 있다.
와!
좀 주라.
일 등 이백 개.
어?
일 등 이백 개 우승 후원 들어왔습니다.
나누실 분 구합니다.
나누실 분 벌써부터 나누실 분 구하네.
저- 침대 전쟁에서 일 등을 못한 지 너무 오래됐습니다. 한번 하고 싶습니다. 나누시죠, 투디님.
자, 여러분, 저 참고로 궁수로 우승 경력 있습니다.
아, 그럴까요? 투디님?
화려한 궁실력 자랑합니다.
제가 궁수 카운터입니다, 님들.
너 뭔데?
네. 어,
나, 나 뚜루디.
너 뭔데?
아, 피하겠다고?
아,
나는 이렇게 생각해. 내가 캐싱 보트가 될 것 같아.
어?
왜 너가 캐스팅 보트지?
왜냐면 난 우승을 못할 것 같거든, 이 능력으로.
아,
투디야 어때? 나 잘 쏘잖아. 어떤데?
잘 맞춘다, 이.
그럼.
우승 백 개.
어 뭐야? 어 우승 백 개 추가요.
일 등 하신 분 기준 킬당 오십 개.
일 등 하신 분이 킬한 경우에는 오십 개씩 킬당 추가로 주신대. 어 우승 비용 추가요.
저 사람 기둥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기둥.
얘들아, 우리 잠깐 모여볼까?
모여봐 우리.
나 netherite 검 있거든. N방 어때?
<laughs> 아, 킬 기준은 침대를 깬 다음에 막타 치는 거래요. 아 요거 좋은데?
롤롤 롤랄롤랄로.
그러니까 킬이 아니라 탈락시킨 그거네.
그치.
혹시 죽고 싶은 사람?
그러면 갑자기?
너
갑자기?
아, 죽고 싶은 사람.
뭐야, 데스노트인가? 자, 들어가자.
얼마인 거야 이게? 어디?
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하늘의 공수.
저 플라잉 터렛 뭐야? Flying turret.
Flying turret.
어,
오지마라. 위도 소환한다.
어떤데?
위도 소환된다.
아 위도 소환. 어 위도 죄송해요.
오지마라.
저게 무슨 경로야? 이경이한테 가려고 한 거 아니었어? 뭐야 뭐야? 낚시꾼 누구세요?
낚시꾼 있어요?
낚시꾼 아닌 것 같은데. 제 이름 부르면 떨어져요.
어 뭐라? 어?
어?
이름을 부르면 떨어져요?
친밀도가 떨어졌어.
어, 그건 떨어질만 하지.
죽였다. 이경아, 범인 너야?
예. 아이, 저겠습니까? 아, 아야.
그니까 다 다른 사... 어? 야 이거 봐! 어?
왜?
투디야 너지.
뭔 소림? 저 여기 입고 있음.
나 거기 있는 너 맞출 수 있어.
<laughs> 아, 뭐야?
<laughs>
저 살인 청부 받습니다.
내 이름은 신궁이다.
살인 청부요?
최신구.
예.
어어어어어! 야, 본격적으로 들어온다.
죽이고,
어 뭐야 이거? 아씨! 아이 저기 부실공사돼 있었네.
죽이고 싶은, 죽이고 싶은 사람,
하나, 넷, 넷, 다섯. 지금이다.
혼내주고 싶은 사람, 받습니다.
저 연비요.
안희경.
안희경 죽여주세요.
안희경이 연비라는데요?
아!
농담인데. 아!
어?
<laughs>
<laughs>
진짜 데스노트, 데스노트 오랜만이다.
입을 함부로 놀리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주겠다.
어, 뭐야?
아 근데 연비야, 데스노트랑 궁수랑 같은 팀 먹으면 진짜 우승 후보긴 한. 이 사람들이 아까부터 내가 뭐 물고기야 뭐야.
<laughs>
왜 물고기가 뭐 어때서?
한번 봐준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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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봐주세요.
<laughs>
<laughs>
나도, 나도 가보고 싶어. 여기야?
누가, 누가 괴롭혔어, 빗솔님 딱 말해.
어, 저기로 가면 돼. 최케빈! 최케빈이 괴롭혔어!
이 사람 안 되겠네.
저, 저 안 돼?
얘들아, 두고 하자!
오지마!
우, 우, 국문으로
오지마!
으로 들어서.
돌아가.
오지마!
아, 아.
뭐야?
아 나 지금 저기 몇 명이야.
공순 여러분, 저격을 해야 합니다.
맞습니다.
저 자식이 우리를 적, 아, 아,
오지 오지마! 오지 말라고 했다! 오지 말라고!
아!
<laughs> 오지 말라고 했다! 이경아, 너 언제 여기까지 왔냐?
예? <laughs>
<laughs> 알게 모르게 이 자식이.
아이,
못 맞출 것 같지 이경아?
아이, 그, 그,
<laughs>
아, 오, 뭐야? 뭐야?
못 맞출 것 같지?
<laughs> 뭐야?
못 맞출 것 같지? 난 다 맞춰.
그만 보세요.
지금 나만 나만 팀 없는 거야 지금?
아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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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우리 둘 빼고 다 팀 없을걸?
안 돼! 안 돼! 안 돼! 이 자식이. 아, 아! 아! 안 돼!
근데 H는 능력 뭐임?
안 돼! 안 돼! 곡괭이가 있어, 쟤! 죄송합니다. 진짜 잘못했어요, 내가.
<laughs>
당신의 활이 될게요, 내가.
연비야,
먹을 거 있어요?
먹을 건 없어요.
응?
일로 와봐.
먹을 걸 앞으로 다섯 개 구해오세요. 그게 우리 팀의 조건입니다. 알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
연비야, 나랑 팀 할래? 동맹 말고?
이 자식이 아까부터 자꾸.
좋아.
<laughs>
<laughs> 이 자식이, 어?
어? 근데 빗솔님, 저기가 팀을 구했는데 동맹 가능한 거 맞아요?
네? 아,
근데 뭐 제가 집은 건드리지 않으니까요.
아, 어떻게 들어가?
저는 오늘
이경아, 이경아, 이경아! 너 뭐 하는데? 왜 위험한 짓을 하고 그래, 너?
<laughs> 나도 뭔가 잡아봐야지.
너 왜, 위, 왜 위험한 짓을 하고 그래? 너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
그러지 마. 아이, 물에 걸렸어, 하필이면.
어? 최케빈!
응?
안희경 죽이고 싶어?
아니 근데 뭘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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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
아, 뭐야, 뭐야?
어!
어?
어, 내가 아니면 잡았어! 치키미! 어?
어?
야, 박연비.
어, 박연비는 아무것도 안 했어.
너 아무것도 안 했어.
그럼, 그럼 뭐야?
이경아 들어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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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 근데 뭘로? 아, 뭐야, 뭐야? 아!
어! 어, 내가 안이경 잡았어, 최케빈.
어?
어?
아!
어?
어,
와, 나 일촉즉발이었는데 살았다.
어, 그래도 재미만 봤네. 재미 많이 봤네.
네, 재미 봤네.
어.
뭐라도 해보려고 그랬는데.
아!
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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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.
나 있어, 곡괭이, 나 곡괭이 있어.
투디야 도와줘 투디야!
오지 마셈!
노예 해방의 시대. 노예 해방의 시대 왔다.
야!
빨리 지금 보내.
죽여줘 빨리. 야, 최케빈.
왜 이렇게 안 죽어 쟤는 또? 뭔데? 뭔데 이건 또?
팀 투디가 죽을 거라 생각하나?
얘 뭐야? 왜 안 죽어? 어? 어?
팀 투디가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?
어? 떨었다.
어!
아, 지금 가!
잠깐, 잠깐. 야, 지금, 지금이야.
노예!
아, 잠깐만!
노예 해방의 시대!
블랙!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노예 해방의 시대. 그 밑에까지 뚫어야 돼.
자, H H H!
여기 있다.
<laughs>
노예 해방의 시대.
예.
나 돌아가야 돼. 나 돌아가야 돼. 아, H 그만해! 그만해!
복수해줄게, 내가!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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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돼.
투디야! 복수해줘!
그만해! 그만해!
얘 안 죽어, 어떡해. H야! H야!
어딨어?
H야!
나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아이.
어머나?
아유, 미안, 늦었다, 야.
<laughs> 야, 이거 진심 하나도 없는 거 실화야?
와, 진심
진심, 진심 하나도 없네.
아니, 아니,
어, 최케빈.
어이, 잠시만.
우리는 상성이 안 맞는 것 같은데 나랑 붙는 게 어때?
나 무조건 누구 편 하나 할 거야 이번에. 왜냐면 니네 둘이 저번에 결승 진출자였잖아.
투디가 엄청 세, 지금.
맞아. 투디 어떻게 죽일 건데?
아 맞다, 투디가 안 죽지? 아까 근데 쟤
근데
어, 투디
뭔데 능력 뭔데 안 죽어?
이거 나 나는 딱 말할게.
나는 나는 죽일 수 있죠.
난 해병인데 케빈님.
어.
나, 어, 해보자는 거야 지금?
아, 해보자는 게 아니고.
너 나 못 이겨. 나 해병이야.
아니 아니.
나 피가 안 깎여 나한테.
아 그럼 연비 살렸어야 되는데 무조건.
그럼 누굴 때려야겠어 형?
그래.
누굴 때려야겠냐고 그러면.
아.
지금 H 집으로 투디 달려가면 H 끝나는 거 아님?
어?
해봐, 그러고 싶으면.
해보라고? 진짜?
어, 어, 가서 부숴봐.
어어 그래? H야 그래, 일단 손을 잡자.
그래.
그래, 내 길 잃게.
아니 근데 H 아이템도 세이브됨.
어?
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보셈.
그게 끝이야, 근데 능력.
아 근데 근데 H가 없으면 내가 널 이길 방법이 없다니까?
그게 끝이야, 능력.
아니 나랑 동맹해서 나눠 갖자. 그럼 되지. 아 나랑 동맹하면 되지. 뭐가 문제야.
<laughs> 나 누구랑 편해도 왜 이렇게 마지막에 배신당할 것 같지?
아니야.
<laughs>
진짜 말투를 봐.
되게 약소국의 <laughs> 어, 약소국의 서림을 보고 있는 느낌.
어 그러니까 나 약소국의 서름이야 지금. 어느 편에 들어도 손해보는 구조.
날 믿어 최케빈.
으아, 모르겠다. 해병 잡자.
아이씨.
<laughs> 아, 모르겠다. 해병 잡자.
아 잠깐만, 잠, 치킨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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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? 왜?
자, 내 말 들어봐. 일단은 이 사람부터 잡자.
아이!
일단.
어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우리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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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우리 손, 손 잡아, 손 잡아, 손 잡아, 우리 손 잡아.
나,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
나, 나 믿어, 나 믿어, 나 진짜, 진짜 안, 안, 안 싸울게. 나 우리 서로 믿자. 믿음이 필요해.
아니야, 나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뭐 하는 거야, 최케빈?
맞아, 맞아. 투디 잡아야 돼. 나 결정했어. H 나 결정했어. 투디 잡아야 돼. 잠깐만.
나 솔직히 말해, 아, 곡괭이 안 이룰 자신 있어, 진짜 이거. 계속 죽어도 안 일어나.
그래, 그럼 최케빈 죽어. 아니 그러면 당신도 죽으라니까?
아니지. 그래도 얘는 적어도 활로 견제가 된다고.
그래!
안 된다니까?
당신은 견제가 안 되잖아.
드디어 정신을 차렸구나. 나 너 없으면 안 돼.
그래, 그래. 나도 너 없으면 안 돼, H.
너 없으면 안 돼.
<laughs>
케빈 없으면 안 돼. 나 최케빈 없이 못 살아.
우린 우린 서로가 필요했던 거야.
절대 못 살아. 아, 이거 줄게 반. 아이고.
할 수 있어, 뚜루디 할 수 있어.
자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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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죽어!
자, 오지마, 으, 오지마, 오지마.
빨리 타도.
자! <laughs>
어? 얘 왜 투명해? 뭐야?
투명과 살 쐈어. <laughs>
어디지?
얘 왜 투명해졌어?
넌, 넌 뒤졌다. 너, 너네 집 내가 찾았다.
화살 보이잖아. 화살 박아놨잖아.
밀쳐지지도 않아, 얘? 으악! 최케빈! 나 이제 없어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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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나 이제 없다고.
됐다!
됐어, 잘했어.
아, 오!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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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투디 할 수 있어, 투디 할 수 있어. 나오는데 맞잖아, 투디야.
제발 밀어.
안 죽으면 돼, 안 죽으면 돼.
제발 케빈 빨리 와.
투디야 나오는데 맞잖아, 투디야 나오는데 맞잖아.
제 케빈 빨리 와.
최케빈 이거 H 죽이면 당신 일 등이야. 당신 H 죽이면 당신 일 등이야.
헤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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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헤.
그래 같이 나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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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뭐 하는 거야?
이 미친.
아, 자,
나 어차피 침대 없어. 나 도와줘. 당신 일 등해.
아니, 투디, 나 너 없으면 안 돼.
없어.
<laughs> 나 너 없으면 안 돼.
이 자식들 둘이 손을
알았어 알았어.
나 너 없으면 안 돼.
잡아.
일단 침대 일단 부셔 그럼 우리.
말이 되는 소리를 해. 말이 되는 소리를 해.
아, 그 와중 쟤 엄청 잘 싸우네.
아, 그만 부숴. 아, 그만 죽여. 제발. 나 안 했어. 나 아무것도. 알겠어, 알겠어. 진정해, 진정해. 최케빈, 진정해. 진정해, 최케빈, 진정해.
이거 근데 진짜 가서 가서 잡아.
안 할, 안 할게, 안 할게. 진정해, 진정해.
H 너 가서 최케빈 목을 끊어.
아, 나 활이 있는데 어떻게 뜯어, 내가.
어떻게든 해.
활이 있는데 어떻게 뜯어요.
잘 가고.
그러니까 왜 이 상황을 생각 못했어.
아, 아니, 활이 있는데 어떻게 뜯어요.
잘. 아야, 무빙 화려한 거 보소.
활이, 활이 있는데 어떻게 뜯어요.
아씨, 무빙 화려한 거 봐. 됐다.
아, 진짜.
<laughs>
아무, 아무것도 못한다고, 나 지금.
지금이니? 지금이니?
일단 당신도 같이 가.
아유, 아유 진짜 씨.
안 돼! 일단 지켜야 돼. 안 돼. 솔직히 H 침대보다 최케빈 침대가 난 부시기가 더 힘들어. 가다 떨어질 것 같아.
그럼 내가 길을 이렇게 막고 있는 걸?
그러니까 H 나 믿고 가서 부시고 와.
어, 그러면 형님, 저희 둘이 오십 개씩 이거죠?
지킬게 내가. 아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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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하지 마.
아, 그쵸?
가서 최케빈 잡고 와.
알겠습니다, 형님.
야, 치...
아이씨, 떨어졌다. 잠깐만. 아이씨, 이걸 바로 형님을 박네.
투디 없이 못 살아. 절대 못 살아.
어디야? 얌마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최케빈.
어.
당신 없이 못 살아. 절대 못 살아.
무슨? 너 박쥐색이야?
절, 아니, 상황이 좀 달라졌어.
뭔데? 뭐 어떻게 달라진 건데?
가. 투디를 죽여.
뭔 소리 하는 거야?
진짜야, 진짜야.
야, 여기에다가 내가 너를 두고 한 번만 믿어달라.
나 한 번만 믿어. 나 한 번만 믿어. 나 한 번만 믿어.
그게 말이 되니 지금?
나 한 번만 믿어봐.
너 그게 무슨, 내가 바보냐?
나 한 번만 믿어봐.
멍청아?
아니 진짜 한 번만. 아 진짜 한 번 믿어보라니까.
너 내가 바보냐?
투디 없이 투디. 야, 이거 능력 있었으면 살았는데 나.
와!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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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힘 합쳐.
아니 아니. 어, 힘 합쳐. 투디야.
어?
너 없이 못 살아.
그 무한대로 맞춰도 안 죽나?
안 죽지 안 죽지 안 죽지. 내 뒤를 막아줘. 나 앞으로 전진할게.
알겠어.
씨, 이씨, 저 괴물, 저 괴물. 자! 그렇지! 야,
당신을 믿고 있었습니다.
내가 죽이랄 때 죽여야지.
아니 근데 어떻게 죽여 해병을?
내가 죽이랄 때 죽였어야지.
해병을 해병을 어떻게 해병을 어떻게 죽여요?
밀랄 때 밀었어야지. 이 녀석아.
해병을 죽일 방법이 없는데.
궁수인 나는 무적이다. 호이, 덩크샷?
아, 아, 아.
아무리 숨어봐라. <laughs> 덩크? 이제 끝내자, H. 즐거웠다. 어어 뭐야? 어어어 어, 뭐야 뭐야. <laughs> 어, 겨우 이겼다. 와, 아 정말 추잡한 승리. 이게 나의 승리지. <laughs>
야, 그래도 약소국이 이겼네. 이래서 정치를 잘해야 돼.
음. 아 이래서 근데 요즘에 약소국 정치가 잘 맥힌다 우리들한테.
근데 나 그렇게 대국 정치는 아니었어.
그러니까 이게 소국 정치라니까.
여기부터
소국 정치 우리 완전 약소국 정치.
나 여기부터 정치 붙었다.
그러니까 추악한 승리 아주 좋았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통박.
안녕.
정답.